자, 최대 최소. 더 진도 조금만 나갈게. 조금만 많이 방정식의 활용까지는 하고 싶어. 방정식의 활용. 자, 우선은 최대 최소인데 우리가 연속일 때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 연속할 때 최대 최소 정리라고 있었어. 연속에서 우리 연속에서 했던 거 두 가지 한번 정리해볼까? 연속 너무 옛날에 했나? 한 달 전이지? 연속에서 맨 마지막에 나왔던 게 최대 최소 정리하고 사이값 정리. 근데 사이값 정리가 더 많이 나왔었어. 뭐 해가 있다 없다, 양수 나오고 음수 나오면 그 사이에 0 나오는 거 있으니까 해가 있지, 그런 얘기 했던 게 사이값 정리였어. 사실은 이게 더 많이 나와. 근데 최대 최소 정리는 그때 최대값 구하고 최소값 구하는 거 했었거든. 그때도 했었는데 그 큰 틀은 이런 거야. <clears throat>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무조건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 그때는 그냥 최대 최소가 존재한다까지만 하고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도 쉬운 것만 했어. 양끝점에서 나오거나 아니면 2차 함수는 해가지고 꼭지점 구하거나. 됐어? 근데 지금은 실제로 그 최대 최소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할 거야. 최대 최소 구하는 방법이 양끝값 또는 극대극소. 됐어 안 됐어? 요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란 얘기야. 그럼 생각해보니까 머릿속에 생각해봐. 2차 함수 봐봐. 우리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할 때 꼭 뭐 구해야 돼? 꼭지점 구해야 되지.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꼭지점이 극대극소 맞아? 이해됐어? 어쨌든 최대값은 극대극소 그 다음에 양끝에서 그 중에서 제일 큰 거 제일 작은 걸로 나온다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극대극소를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 극대극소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최대 최소를 계산하겠다. 그게 최대 최소. 그 도함수 활용해서의 최대 최소야. 끝. <clears throat> 자, 극대극소를 이용해가지고 최대 최소를 계산을 한다. 극대극소를 계산해야 되니까 미분해야 되겠지? X 인수로 안 가죠. 인수분해가 지금 나는 극대극소 계산하기 위해서 미분한 게 0인 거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한 거야.
최고차항의 부호, 중근 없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는 거다. 됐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2까지 생각해줘야 돼. 그러면 f 마이너스 2하고 f2하고 양 끝점. 근데 2는 극소이기도 하네. 양 끝점이기도 하지만. 그리고 f 마이너스 1. 요 세 개의 값을 다 계산하라는 거야. 요 값들은 전부 다 원래 함수에다 대입해야 돼. 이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됐어? 계산 끝까지 해야 되나? 안 해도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4차 함수 미분. 최고차항 양수고 중근 없지? 근데 우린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여기 앞에 마이너스 2까지 생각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coughs> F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끝까지 계산해볼까? 마이너스 2 넣으면 F 마이너스 1 극대 극소값 다 계산해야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0, F1. 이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 최대값 얼마?
네.
최소값.
마이너스 4.
최소값. 그렇게 최대 최소 구하면 된다는 거야. 됐어? 자, 최대 최소를 구해라. 근데 최대 최소를 이용해서 미정계수, 저렇게 A, B 이렇게 모르는 거를 미정계수라고 하지. 마찬가지로 어쨌든 최대 최소 이용하려면 극대극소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은 해줘야 돼. 됐어? 자, A는 양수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어. 0, 4, 0, 0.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데, 근데 우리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만 생각할 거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굳이 4는 계산할 필요가 있어, 없어? 우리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만. 됐어? 그럼 계산해야 될 거는 마이너스 1, 0, 2. 됐지? 근데 그 사이의 그래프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최소는 아마 얘네 둘일 때 요거 둘 중에 하나가 최소, 둘 중에 작은 거. 최대는 무조건이야. 0 넣었을 때가 최대인 것 같아. 됐어? 자, 최소는 대입해봐야 알아. 누가 작은지. 마이너스 1 원래 함수에다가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7a 플러스 b고 2 대입하면 3, 24. 이게 대입해보면 누가 더 작은지 알 수 있어. 누가 더 작아? 근데 아까 b가 3이라고 했지? 29. 넘어가면 된다는 얘기야. 그치? 극대극소에서 조금만 양끝값만 더 생각해주면 되는 건데 최대 최소에서는 활용 문제가 나와. 활용 문제. <clears throat> 최대 최소 자체가 막 그렇게 어렵지 않다 보니까 활용 문제가 나오는데, 자, 이 그림 우리 2차 함수 할 때 되게 많이 봤던 그림이거든. 우리 2차 함수 할 때 이거 최대 최소 구하라고 할 때 그때는 어디까지만 문제가 나왔었냐면은 이 직사각형의 그때는 둘레의 최대를 구하라고 2차 함수까지 할 때 그렇게 많이 나왔었어. 접근하는 방법은 똑같아. 점을 잡는 거야. T, 넣으면 됐어. 그래 놓고서 2차 함수 그래프의 가장 큰 특징은 대칭이야, 대칭. 그러니까 지금 y축의 대칭인데 이 좌표는 원점에서부터 여기까지가 t란 얘기거든. 그리고 높이가 얘고. 됐어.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를 계산해야 돼. 대칭인 걸 이용하면 가로가 얼마야?
2T.
그치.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는 둘레까지밖에 계산 못해. 왜냐하면 요거 두 개 더해야 2차식이거든. 곱하면 몇 차식이 돼?
3차식이 돼. 우리 3차식의 최대 최소를 계산할 수 없었어. 뭘 하기 전까지? 극대극소를 하기 전까지. 그치? 미분을 이용해서 극대극소를 하기 전까지 3차식의 최대 최소를 못해서 둘레의 최대값만 계산. 계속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만 주구장창 했었어. 하지만 이제 우리는 3차, 4차의 최대 최소도 충분히 계산할 수 있어. 미분을 이용해서 극대극소 계산하면 되니까. 그래서 지금 넓이를 얘기하는 거야. 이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야. T에 관한 함수기 때문에 ft라고 쓸게. <coughs> 분배해주면, 자, 우리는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를 계산을 하는 거야. 미분. 언제 0이 나오고 있지? 이거 언제 0이 되니?
루트 3.
그렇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야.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좌표를 어디다 찍었냐면은 1사분면에다가 찍었어. t, 를. 됐어? 2사분면 여기다가 찍었으면 좌표가 조금 그 길이가 다르게 나와. 됐어? 정확하게 여기다가 t를 찍었으니까 가로가 2t인 거야. 그래서 t의 범위가 제한돼 있다고 봐야 돼. t의 범위가 어떻게 제한돼 있냐면 0하고 3 사이에, 0하고 3 사이에 t가 있다고 봐야 돼. 요 범위에서만 생각을 할 거야. 됐어? 근데 증감표를 다 그리고 할 거야. 자, F prime. 얘네 둘을 기준으로 해서 0이고 최고차항 양수야, 음수야? 음수야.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할 거. 됐어? 그러면은 0하고 3 사이에 최대값은 언제? 그치, 루트 3일 때야. 얘가 극대이면서 최대가 되는 거지. 증가하다 감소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루트 3을 원래 함수에다가 넣어야 돼. 원래 함수. 최대값은 루트 3을 넣었을 때. 루트 3 넣으면 루트 3의 세제곱 3루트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됐지? <clears throat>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가지고 나머지 문제. 너무 좀 거의 비슷한 문제 네, 해볼게.
<coughs> T, 실수하지 마. 이 점은 위로 볼록인 요 위에 있는 점이야. T, 이 점은 아래로 볼록인 요 위에 있는 점이야. 됐어? 자, 이제 얘기해줘. 가로 얼마일까?
2t.
그치. 2차 함수의 가장 큰 특징 대칭인데 지금은 둘 다 y축 대칭이야. 그 다음에 세로. 편지. 세로 얼마야?
2t제곱.
뭐라고?
2t제곱 마이너스 6.
아닌데? 빼기는 순서가 중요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돼. 길이 계산할 때. 큰 거란 얘기는 위에 있는 게 큰 거란 얘기야. 다시 빼봐.
마이너스 2t제곱.
어. 얘가 위에 있어. 마이너스라고 해서 다 아닌 거 아니야. 얘가 위에 있어. 빼면 플러스 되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넓이, 이 직사각형의 넓이도 t에 관한 함수기 때문에 ft라고 쓸게. 가로 곱하기 세로. 미분해서 극대 극소를 이용해가지고 최대 최소까지 계산할 수 있어. 단 범위는 조금 주의해줘야 되겠지? t는 0하고 질문. 이 점의 좌표가 얼마일까요? 얘네 둘 다 x축하고 만나는 점. 그치? 요 범위에서의 최대를 찾아야 되는 거야. 됐나? <clears throat> 얘는 더 간단한 것 같아. 좌표만 나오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T를 넣어야지. 됐어. 그냥 요 3차 함수 위에 있는 점의 좌표인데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렸기 때문에 가로 세로가 그냥 다 나오는 것 같아. 가로 세로.
그럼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얘 곱하면 되니까 곱하기 2분의 1. 이게 삼각형의 넓이야. T의 범위 한번 얘기해 줄래? <clears throat> P가 어디에 있다고 했어? O하고 A 사이를 움직인대. O하고 A 사이를. A 얼마일까? 헐. 그러니까 0하고 4 사이 움직여. 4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 4차 함수 저기 미분해서 극대극소 계산을 하면 요 범위에서의 최대값 생각할 수 있어. 같이 해야 되나? 해봐. 자, 곱의 미분이야. 앞에 거 미분해봐. 2분의 1 앞에 쓰고 얘 미분해봐.
2t
2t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마찬가지 2분의 1 있어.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2t 마이너스 4
그렇지. 없어지고 잠깐만, 뒤에 거 제곱이었네. 곱하면 누가 공통인수지?
t 마이너스 4.
t와 t-4가 둘 다 공통인수야. 그럼 앞에는 t-4가 남고 뒤에는 t가 남아. 한 번 더 써주면 2t-4. 증감표 x 아니고 t, ft. 자, 언제가 제로냐면 0, 2, 4, 제로, 제로, 제로. 최고차항 양수. 됐어? 근데 우리는 0부터 4까지 생각한다고 했잖아. t가 얼마일 때가 최대? 2일 때가 최대다. 그런 얘기 하는 거야. 됐어? 최대 최소 활용 문제가 좀 나와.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최대 최소에서는 어떤 게 문제냐면 미분해가지고 극대극소 계산하고 최대 최소 계산하는 거는 그냥 할 수 있어. 근데 그 미분을 할 그 대상인 식을 만드는 과정까지가 문제인 거야. 얘는 아예 함수식도 없어. 문제 눈으로.
<coughs> 어디를 x로 잡아야 될까?
모퉁이.
뭐라고?
모퉁이.
맞아. 그럼 이 길이 얼마게?
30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2x.
2x. 두 개 잘라냈으니까 세로 마찬가지지? 됐어? 그럼 이제 부피 계산할 수 있어. 부피. 이 상자의 부피는 밑넓이 요거잖아? 30 마이너스 2x의 제곱 곱하기 높이. 높이는 x가 되는 거겠지? 이 상자를 이렇게 올리면 그냥 부피야. 식 세워놓고 그거에 이제 최대 최소 계산을 하면 돼. 이 상태로 미분하는 게 편해야 될 텐데. <clears throat> 미분. 곱의 미분이잖아? 이거 미분해볼래, 영현이?
2 30 마이너스 2x x.
아직 미분 안 끝났어. 얼마 곱해야 돼?
아, 30 마이너스 2x
를 미분한 거.
마이너스 1.
그거 곱해줘야 돼. 그리고 뒤에는 x 그대로야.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1, 앞에 거 그대로. 됐어? 자, 누가 공통인수지? 이거 한꺼번에 다 써주고 갈까? 마이너스 4x. 누가 공통인수야?
30 마이너스 2x.
그럼 앞에는 마이너스 4x고 뒤에는 한 번 더 정리. 자, x가 얼마일 때 얼마일 때?
15 5.
5랑 15. 일 때 v 미분한 게 0이 되는 거고, 최고차항 양수 음수야? V prime. 최고차항 양수 음수야?
음수.
<clears throat> 양수 음수야?
양수.
양수지. 됐어. X는 지금 x는 15보다 더 클 수는 없을 것 같아. 0하고 15 사이에 있겠지? 최대값 5일 때가 최대가 되겠구나. 됐어.
식을 세우는 것까지가 문제야. 미분해가지고 하는 거는 그냥 할 수 있어. 물론 식이 좀 복잡하면 미분할 때도 복잡할 수도 있지만 <clears throat> 하나만 확인할게. 이 단원에서 조금 도형의 어떤 센스가 조금 필요하니까 식을 세우는 과정에서. 그냥 요거 아는지 많이. 정삼각형의 반쪽의 길이의 비 1대 2대 루트 3인 거 알고 있지? 그 비를 이용을 해야 되는 문제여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를 x라고 둘 거야. 됐어? 그러면 자, 수선의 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조금만 확대시킬게. 여기가 x거든. 이 길이 얼마지?
3x.
1대 루트 1대 2대 루트 3 이용하면 루트 3x야. 됐어? 여기가 2x인 거고 여기가 루트 3x지? 그게 나와야 돼. 그래야지 요 가로가 나오는 거야. 12에서 뭘 빼야 돼? 가로하고 얘하고 같은 거. 뭐 빼야 돼?
2 루트 3x.
그치. 12에서 2 루트 3x를 빼줘야 돼. 됐어? 자, 됐어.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계산해? 삼각비 활용. 자, 왜냐면 우리 지금 부피 계산할 건데 이게 사각형이 아니라 정삼각형이어서 그래. 삼각비 활용 기억이 나나? <laughs> 정삼각형의 넓이 계산할 때 이게 가장 간단하니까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a 곱하기 a, 그 다음에 사인 60이야. 사인 60.
2분의 루트 3.
잊혀지지 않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이지? 됐어? 이거 이용해서 우리가 민넓이 계산해야 돼서 이제 다 계산했어. 저 상자의 부피는, 이 상자의 부피는 민넓이 4분의 루트 3 됐어? 그리고 높이. 됐나? 그러면 이제 미분해가지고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 계산할 수 있어. 됐어? 단, 물론 뭐 루트 3 있고 이렇게 하지. 자, 미분하는 것도 한 번만 확인해볼까? 4분의 루트 3은 상수 그냥 있는 거야. 이거 미분해볼래? 하은이.
12, 12 마이너스 2 루트 3x
아직 미분 안 끝났어?
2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됐어? 그 다음에 x 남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뒤에 거 미분한 거는 간단하지. 1이니까. 됐어? 누가 공통인수야? 바로 하자. 4분의 루트 3, 12 마이너스 2 루트 3x가 공통인 것 같아. 얘네들 더했으니까 묶어주는 거다. 얘하고 얘로 묶었어. 여기 앞에 뭐가 남아? 아, 이거 제곱이구나. 됐어? 앞에 뭐가 남아? 현지. 얘네들로 묶었으니까 남는 거.
마이너스 4 루트 3.
뒤에는 제곱이었기 때문에 12 마이너스 2 루트 3x. 됐어? 뒤에 거. 12 마이너스 6 루트 3x. 됐어? 루트 3이 루트가 나오지. 정삼각형이다 보니까. 언제 언제 제로야? 영현이? 그것도 어려운데. 얘가 0일 때 언제야?
2 루트 3일 때.
얘가 0일 때. 2루트 3 맞네. 2루트 3일 때. 얘 언제 0이야?
3분의 2 루트 3일 때.
어떻게 이렇게 암산을 빨리 할 수가 있지? <coughs> 잘했어. 최고차항 양수다.
그리고 x가 아무리 커도 2루트 3을 넘을 수가 없어. 2루트 3 넘으면 얘가 제로거든. 그거보다 더 짧은 수가 없으니까 요 범위에서 최대일 때는 요거야. 됐어? 얘를 어디다 넣어야 돼? 원래 부피식에다가 넣어야 돼. 루트 계산 잘할 수 있겠지? 시간이 막 빨리빨리는 안 되지. 암산이. 그림이 없네. 그래도 이런 건 낫지. 원기둥이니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 합이 9래. 반지름이랑 높이를 합해서 9래. 그럼 높이가 얼마인 거?
마이너스
그렇지. 얘는 괜찮은데. 밑넓이 곱하기 높이. 됐어? 얘는 그냥 이렇게도 될 것 같아. 곱의 미분이 막 쉽지 않으니까 지금은 그냥 전개시킬 수 있으니까 미분해가지고 극대극소 찾으면 돼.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최대 최소까지. 됐어? 여기까지.